안녕하세요. 오늘은 키네마스터로 건강정보 영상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안내하려고 합니다. 우선은 제가 이제 키네마스터로 들어왔고요. 지금 썸네일을 만들려고 해요. 썸네일을 만들려고 하는데 저는 레몬물의 효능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 건강 정보들은 유튜브에서 되게 많이 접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이 건강에 관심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뭔가 건강 관련된 그런 알고 있는 내용들을 영상으로 만들고 싶은 마음도 있으실 것 같아서 오늘의 그 내용은 건강에 관련된 영상을 만들어 보자 해서 지금 키네마스터를 켰습니다. 우선은 이제 미디어로 들어가 볼게요. 저는 지금 레몬물을 마시고 있고요. 그래서 레몬물 효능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이미지 SM 밑에 보면 픽사베이라고 폴더가 있어요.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 그런 다음에 돋보기 보이시지요? 돋보기 클릭할게요. 레몬이라고 검색을 할게요. 그러면 레몬에 관련된 이런 사진들이 지금 막 보이죠? 이미지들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선택해 주세요. 저는 이 사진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 텍스트를 입력을 해야 되겠죠? 이 빨간색 선 바를 앞에다 놓고 그런 다음 레이어를 클릭해 줄게요. 텍스트로 들어갈게요. 레몬 물의 효능. 레몬물을 마시려면은요, 굉장히 부지런해야 될 것 같아요. 레몬도 열심히 씻어야 되고요. 그 레몬도 잘라서 물에 또 담가야 되고, 그쵸? 참고로, 제가 어느 건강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레몬물은 아주 뜨거운, 한 100도씨 가까운 온도의 물을 넣어야지만, 그 레몬이 거기에 이렇게 희석되어야지만 그런 건강에 관련된 좋은 그런 영양들이 몇 배로 증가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뜨거운 물에 이렇게 레몬을 우려서 먹는 게 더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레몬물의 효능 글자를 넣었고요. 마우스 왼쪽 키를 잡은 상태에서 늘렸다 줄였다 하면 텍스트의 크기들이 조정이 되는 건 여러분들도 아시죠? 저는 텍스트의 크기를 한 요 정도로 해서 정 가운데에 배치시켜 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바탕화면이 너무 밝으니까 텍스트 색깔을 좀 어두운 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네, 저는 파란색으로 해볼게요. 그런 다음 폰트로 들어가서 제가 한국어 다운받아 놓은 폰트를 골라서 글씨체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의 윤곽선을 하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하얀색으로 하려면 여기를 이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색깔을 하얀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상큼한 파란색의 글씨 색깔이 들어가지고 주위는 하얀색으로 테두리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 다음 저는 이제 내용을 한번 이제 입혀볼게요. 그러려면 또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 배경 이미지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빨간색 선 바를 끝으로 가게 위치시켜 주세요. 끝으로 가게 위치시킨 다음에 자, 예, 이 지점에서 미디어로 가볼게요. 미디어에 가서 픽사베이로 가서 네, 가서 레몬이라고 다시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 그런데 한번 이번에 동영상을 한번 넣어 볼게요. 동영상. 그러면 동영상을 클릭을 해서 레몬에 관련된 동영상들이 지금 이렇게 나오죠? 동영상을 넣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동영상이 좋을까요? 건강에 관련된 동영상을 넣어보겠습니다. 빨간색 선 바로 여기다 놓고 미디어에 가서 픽사베이 가서 동영상 쪽으로 갈게요. 동영상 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다 건강이라고 쳐볼게요. 건강이라고 치면 건강에 관련된 동영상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저는 이 명상하는 사진을 아니죠. 명상하는 동영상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제가 따로 레몬물 효능을 이제 메모를 해놨어요. 그 메모한 내용을 조금 더 요약해서 텍스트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다 놓고 그런 다음 뒤로 가고 이제 이 동영상 클릭한 상태에서 뒤로 가고 이제 레이어로 갈게요. 레이어 가서 텍스트 가보겠습니다. 네, 레몬물의 효능을 제가 따로 연습장에다가 준비를 했는데요. 잠시만요.
자, 첫 번째로는 면역력 강화. 레몬은 비타민 C가 풍부해서 면역력을 강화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감기 같은 것들이 이제 걸리는 게 좀 덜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날씨가 되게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감기에 걸리지 않으려고 레몬물을 많이 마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마우스를 조금 움직여서 글씨체를 좀 크게 해볼게요. 가운데 위치시켜 놓고, 그런데 저는 어떤 건강 정보를 이제 전달하는 느낌으로 텍스트를 좀 디자인을 바꿔볼게요. 저는 제주고딕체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아, 네, 뭔가 전문적인 느낌을 주는 텍스트입니다. 네, 그런 다음에 하얀색이니까 잘 눈에 띄지 않아서 오른쪽에 보면은 배경색이라는 게 있어요. 배경색을 클릭한 다음에 얘를 설정해 놓으면은 어두운 약간의, 그렇다고 많이 진하지 않게 이렇게 배경색이 맞춰집니다. 화면 폭에 맞춘다는 거를 딱 선택을 하면 화면에 중앙에 그냥 딱 들어가네요. 네, 그럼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면역력 강화, 레몬은 비타민C가 풍부해서 면역력을 강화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어떤 효능이 있는지를 또 텍스트를 한번 넣어볼게요. 네, 한 요 정도 위치에서 자, 레이어에 가서 텍스트에 갈게요. 그런 다음 두 번째, 소화 개선. 레몬 물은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사 전에 섭취하면 소화를 촉진합니다. 요약을 할게요. 네, 저는 어떤 매실 엑기스? 매실물만 소화하는데 도움이 되는 열매인 줄 알았는데 레몬도 소화를 돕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 다음 확인.
그리고 이것도 글씨를 한번 크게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위치시키고, 그리고 배경색을 설정하고, 그리고 화면 폭에 맞추기. 네, 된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거를 계속 반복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텍스트를 복사를 해볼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금 이게 반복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복사를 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복사할 텍스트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는 복사 되어 있죠? 복사하면 지금 좀 들어갔는데 이거를 뒤로 이렇게 늘려줍니다. 네. 그리고 그러면 뒤에 딱 들어가지죠? 네. 이 상태에서 얘를 좀만 더 늘려보겠습니다. 그런 다음 세 번째 편집할게요. 그런 다음에 3 다 지우고 3 체내 독소 제거, 독소 제거. 레몬물은 체내 독소를 제거합니다. 아닙니다. 좀 더 레몬물은 체내에 노폐물을 배출하고 간 기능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확인. 네, 그러면 지금 잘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아까 했던 그 뭐지? 뭐, 배경 설정하고, 그 다음에 뭔가 또 설정하는 그런 작업들을 줄일 수 있죠. 복사해서 이제 붙여넣기 해서 지금 3번 항까지 제가 내용을 입력했습니다. 우선은 대표적인 효능으로 세 가지만 간단하게 한번 입력해 보았어요. 그런 다음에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썸네일이 조금 긴 것 같아서 좀 줄여 볼게요. 자, 레몬물의 효능 좀 줄여 볼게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우선은 지금 불필요한 동영상 길이가 있어서 이걸 좀 잘라볼게요. 지금 여기 보면은 어두운 부분 있잖아요. 이거를 트림 분할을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 빨간 센서 바 오른쪽에 있는 거를 없애겠다. 이거는 오른쪽 트림이에요. 잘라내겠다는 얘기예요. 오른쪽 트림 클릭하면 이제 없어졌죠. 그리고 다시 한번 재생을 눌러보겠습니다. 네네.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고요. 그리고 이런 어떤 길이 같은 거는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 시간 같은 거는요. 이렇게 시간은 이렇게 클릭을 한 상태에서 늘렸다가 줄였다가 할 수 있습니다. 네, 한 이 정도. 선택된 상태에서 네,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좀 볼까요? 레몬물의 효능, 면역력 강화. 레몬은 비타민C가 풍부해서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소화도 개선합니다. 그리고 체내 독소도 제거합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레몬물 효능에 대해서 건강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 날 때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조금 심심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음악도 넣을 수가 있어요. 오디오에 가서 우선은 뭐 짧은 음악도 있고요. 한번 들어볼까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그러면 저는 지금 이게 몇 초짜리냐면 저는 한 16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6초, 17초. 그러면 오디오에 가서 짧은 음악 쪽으로 가서 한 20초짜리. 이건 너무 무섭네요. 20초짜리가 없어서 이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플러스. 그런데 제가 지금 빨간색 선 바를 여기 중앙에다 놨잖아요. 그래서 이 음악이 이 빨간색 선 바가 있는 이쪽에 지금 삽입이 됐어요. 원래는 이 음악이 맨 앞에 삽입이 돼야 되는데 이 빨간색 선 바가 중심이 되는 거라서 이 선이 있는 곳에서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삽입이 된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쓰레기통에 버리고 빨간색 선 바를 맨 앞에 위치를 시키겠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오디오에 가서 짧은 음악으로 들어가서 플러스하고 그럼 지금 음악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다시 볼까요? 음악이 들어가니까 훨씬 더 멋진 영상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음악도 잘라내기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빨간색 선 바가 있는 곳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을 잘라낼 것인지 왼쪽을 잘라낼 것인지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면 되는데, 저희는 지금 이 빨간색 선 바가 있는 이걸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을 잘라낼 거잖아요. 그러면 이걸 클릭한 상태에서 지금 트림 분할이 있잖아요. 오른쪽 트림. 그럼 잘라졌죠? 그러면 깔끔하게 정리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내보내기를 해볼게요. 동영상으로 저장, 건너뛰기. 그러면 지금 저장이 되고 있습니다.